방에 불은 왜 켜놨어요? 잠이 안 와요? 반대로 난 오늘 하루가 참 길게 느껴져서요. 아니요. 지난 과거를 다 덮을 정도로 오늘 하루가 크게 느껴졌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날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았다는 뜻이에요. 정말요? 고마워요. 어떡하면 좋죠? 나 갑자기 과거의 나한테 미안해지려고 해요. 과거에 난 이런 생일이 존재할 거라곤 꿈에도 상상 못했을 테니까요. 좋아요. 맞다. 방금 스튜디오에서 원본 받았어요. 내가 몇 장 골라서 메일로 보냈으니까 확인해봐요. 부끄럽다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 패스할까 봐요. 욕심 때문에 작가님한테 미리 보내달라고 부탁드렸죠. 수업 듣는 컨셉 위주로 골랐어요. 아, 물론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은 작가님이 몰래 포착한 그 사진이지만. 부끄러워요? 역시 내 선택이 옳았네요. 난 당신 뒤에 서서 붓글씨 쓰는 당신 손을 붙잡고 있고 당신은 상기된 얼굴로 날. 아, 사진은 잘 나왔어요. 표정도 자연스럽고 또 사랑스럽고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싶을 정도로 아름답죠. 사진 잘 간직할게요. 우리 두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추억이니까. 뭔데요? 같이 찍은 사진도 넣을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진은 꼭 넣어줘요. 나한텐 특별한 추억이거든요. 괜찮아요. 앞으로 추억 더 많이 쌓으면 되죠. 방금 오늘을 다시 떠올려 봤거든요. 당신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이번 생일도 아마 평범한 날들에 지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똑똑한 아기 토끼님께서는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눈치채셨나 보네요. 맞아요. 서로한테 자주 하는 말이지만 이보다 더 좋은 표현법이 생각이 안 나네요.
고마워요. 내게 또 다른 세상을 알려줘서. 태어나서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특별한 날이었어요. 특별한 생일도, 특별한 당신도 전부 고마워요. 그리고 난 욕심쟁이라 앞으로도 매일 당신한테 특별 대우받고 싶어요. 잘 준비해요? 정말 잘 만든 연극이었죠. 연출 방식도 신선했어요. 오늘 밤 연극이 정말 재미있었나 보네요. 화장해줘서 고마웠어요. 덕분에 우스운 꼴은 면했어요. 그렇다면 엄청난 영광이네요. 내가 첫 모델이 됐잖아요. 화장 끝내고 한참을 뚫어져라 보던데 첫 작품이 잘 탄생했나 확인한 거예요? 그런가요? 주인공은 밤만 되면 어둠 속에서 송곳니를 드러내고 마을 주민들의 피를 빨아먹는 뱀파이어였잖아요. 당신은 무섭지도 않나요? 당신은 늘 나에 대한 신뢰가 강한 것 같네요. 그런데 정말 내가 뱀파이어였다면 욕망과 도덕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무한한 생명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동시에 끝이 없다는 저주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아마 나라면 반려자를 만들 것 같은데요. 아, 그 전에 좋아하는 사람의 생각을 묻긴 할 거예요. 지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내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까요? 영생은 너무도 긴 시간이니까요. 당연히 지각 없는 돌덩이로 살고 싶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난 그녀의 선택을 존중할 거예요. 음? 왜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 당신이 그 여자라고 해도요?
따뜻한 답변이네요. 주인공이 당신의 대답을 들었다면 지금과 같은 비극적인 결말을 선택하진 않았을 것 같네요. 아, 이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이 시간엔 어떤 선택을 할지 심오하게 토론하는 것보다는 일찍 자고 좋은 꿈을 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잘 자요, 나의 아가씨. 맞아요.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지만 실제로는 30분밖에 안 지나 있더라고요. 그 시간 동안만은 고민거리를 내려놓고 집중할 수 있어서 그런가 봐요.